안녕하세요, 패밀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H채널의 한창훈입니다. 아, 제가 오랜만에 방송을 켰는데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 십일월 어, 중순쯤에 마지막으로 방송을 하고 약 이 년 정도 방송을 이제 하지 않다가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방송을 켰습니다. 아, 제가 방송을 오늘 켠 이유는 지금 벌어, 어, 세계적으로 이제 벌어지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그 부분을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방송을 켰고, 어, 첫 번째 주제는 그 flip the switch라고 하죠. 언제 전환 스위치는 켜질 것인가. 어, 이게 이제 엑스알피랑도 연결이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지금은 오 차원 체스 중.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별이 사라진 성조기. 이 세 가지 이야기로 오늘 간단하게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 그럼 이제 바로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뭐 저도 마찬가지로 궁금하고 여러분들도 이제 궁금할, 어, 그런 내용인데, 과연 우리가 이제 기대하는 그 네세라 게세라의 시작과 그리고 큐에프에스로의 전환, 그리고 이제 엑스알피 가격의 상승, 이런 것들이 언제 일어날 것인가. 아, 특히 이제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그 큐에프에스와 직접적인 그 연결이 있는, 연결이 된 엑스알피, 엑스엘엠, 엑스디씨 이 세 가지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것은 결국에 이제 그 이벤트, 이벤트와 같이 진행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 어, 그러면 그 이벤트는 과연 언제 일어날 것인가, 이 부분을 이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트럼프가 부정선거를 폭로하지 않고 그럼 이제 이 년을 보낸 이유가 무엇이냐. 물론 이제 부정선거에 대해서 얼마 전에 이제 대법원에서, 어, 부정선거 이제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랬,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인 뭐 언론이라든가 우리나라 언론에서, 어, 다뤄지진 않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게 이제 바로 문제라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트럼프 대통령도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질 걸 예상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어, 시간을 보냈다. 이걸 이제 강제적으로 뭐 군을 이용해서 이런 부정선거를 뭐 다루지 않고 이 년을 보낸 이유가 그 부분에 있다라고 봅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 깨어나는 거는 강제가 아닌 결국 스스로 타이밍이 와야 한다. 미국 국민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그 인류가 깨어나기 위해서, 어, 그럼 이 사람들이 언제 깨어날 것이냐. 각자 타이밍이 있다는 거죠. 만약에 뭐 공화당, 공화당원이다. 민, 그 미국의 경우요. 내가 이제 공화당을 지지한다라고 하면, 어, 이런 부분에서 깨어나는, 깨어나기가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깨어나기가 좀 쉬운, 음, 쉬운 분들일 거예요. 근데 내가 민주당 지지를 하고 예전부터, 어, 미국에서 민주당을 지지했던 사람이라고 하면 이런 데서 깨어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내가 한쪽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그 트럼프가 만약에 부정선거를 폭로하고 정권을 그냥 강제적으로 가져왔다라고 하면, 뭐 강제는 아니지만요, 가져왔다라고 하면 민주당 지지자들은 자신들이 부정선거를 했다는 거를 어, 받아들이지 않고 끝까지 이제 깨어나기 힘든 상황에서 오히려 트럼프에 대한 반감만 더 커졌을 거라는 거죠. 어, 그래, 그래서 그런 이유, 그런 이유로 이제까지 어, 시간을 주고 오히려 그 민주당 통제 하에서 미국이 물가 상승과 어, 주식이라든가 부동산 시장 하락으로 오히려 미국 국민들이 살기 힘들어지고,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본인이나 어, 가족이 건강상의 문제를 겪게 되면서 오히려 내가 이제 기대하던 정부가 정부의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더 살기 힘들어졌다. 그런 살기 힘들어진 상황에서 그 이유를 이제 찾다 보니까, 스스로 이유를 찾다 보니까, 아, 내가 알고 있던 실제 정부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 아니었, 아니었구나. 이거를 이제 그때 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누군가 강제로 우리가 이제 이야기 계속 해왔던 그런 이비에스라든가 이게 아닌 스스로 깨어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깨어날 수 있는 그 시간을, 이 년이라는 시간을 어, 줌을 통해서 그 기간 동안 자기 스스로 각성을 하게끔 해줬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럼 그 타이밍은 과연 어, 언제가 될 것이냐. 어, 두 번째로 그 Q의 타이밍. 퀀텀 컴퓨터가 판단하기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큰 충격 없이 깨어날 수 있는 타이밍이 언제일까? 즉, 그 이비에스를 틀었을 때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들은 그 스트레스를 감당하기 힘들기 때문에 어, 사회적 통합이 아닌 오히려 분열과 아, 갈등을 초래할 수 있다고 봅니다. 어, 제가 이제 예전에도 이야기를 드렸었지만 그 유익균과 어, 유해균, 우리 장에서 어, 유익균의 수가 그 유해균의 수를 넘어야지만이 그 중간균들이 유익균이 된다는 거죠. 어, 인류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즉 그 깨어난 인류의 숫자가 어떤 한 임, 임계치까지 올라와서 잠들어 있던 그 중간지대에 있던 사람들이 깨어나서 인류의 집단으로 합, 그 깨어난 인류의 집단으로 합류할 수 있게 되는 순간, 그 타이밍을 어, 퀀텀 컴퓨터가 계산을 한다는 거죠. 계산을 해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충격 없이 어, 큰 피해 없이 어, 각성을 하는데 어느 타이밍이 가장 좋을 것인가, 그 타이밍을 지금 그 Q가 어, 측정을 하고 있다, 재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타이밍이 이제 왔다라고 판단이 되면 가장 인류가 어, 충격 없이 깨어날 수 있는 그 타이밍이 왔다라고 하면 그때 네세라 게세라의 공식적인 발표와 그 엑스알피의 유동성이 투입되고 그 큐에프에스로의 전환도 바로 이제 어, 이루어지게 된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삼 차원 지구에서 오 차원 지구로, 어, 구시대에서 새로운 시대로, 물질 문명 시대에서 영성의 시대로 이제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 어, 단계인데, 그 예전 지구의, 지구는 어떤 사고, 어떤 신념을 바탕으로 움직여졌냐. 그때는 뭐 anger, hate, negative, corruption, 이거 부패죠. 파워, 컨트롤에 의해서 이런 주제를 중심으로 해서 예전 지구가 어, 운영이 되었다라고 하면, 앞으로 새로운 지구는 어, 러브, 사랑을 중심으로 운영이 될 지구의 모습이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 어, 우리는 현재 이 새로운 지구와 오래된 지구를 동시에 보고 있는 겁니다. 어, 그 바이든 정부 그리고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있었던 이제, 어, 사망을 했지만 그 오래된 지구와 새로운 지구의 모습을 동시에 보고 있고, 두 지구는 어, 지금 분리가 되고 있는 그 중간에 있다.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분리가 지금 됐다라고 보고 있어요. 특히 얼마 전에 영국 여왕이 이제 사망을 하면서 그 부분이 어느 정도 분리가 진행이 됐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 어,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그 리플에 대해서 지금 이제 리플도 결국에 그 이벤트가 일어나는 타이밍에 엑스알피 가격도 이제 상승할 거라고 보는데, 그럼, 어, 이 리플은, 엑스알피는 어느 진영에서 운영을 하고 있느냐? 아, 물론 이건 뭐 제 그냥 추측이긴 합니다만, 물론 트위터에서 이제 올라왔던 내용이기도 해요. 어, 지금 이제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빵형인데, 빵형의 이제 손 모습을 보면 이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라든가 존 에프 케네디 주니어 그리고 다이애나가 취했던 그 스피어 모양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리플사도 화이트햇이 통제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럼 이제 두 번째 이야기로 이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지금은 이제 오 차원 체스 중 두 번째 주제는 이건데, 어, 지금 오 차원 체스라는 게 뭐냐면 결국에 삼 차원 지구에서 오 차원 지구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어, Q가, 그 퀀텀 컴퓨터가 최대한 많은 인류를 각성을 시키고 그 깨어난 인류가 스스로, 스스로 오 차원 지구로 넘어가는, 그리고 오 차원 지구를 만들어내는 그 과정이다. 그게 이제 그걸 이제 오 차원 체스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피터 틸인데요. 이 피터 틸이 이 오 차원 체스, 이 체스판이 지금 다섯 개가 놓여 있죠. 오 차원 체스를 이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표현을 했고, 어, 체스를 해보신 분들도 계시고, 어, 안 해보신 분들도 계시, 계시겠지만, 어, 체스판에서 이제 퀸의 의미가 뭐냐. 저도 뭐 체스를 잘 두진 않지만, 어, 퀸이 중요하다는 건 아실 거예요. 퀸이 그럼 얼마만큼 중요하냐. 퀸 같은 경우는 좌우, 상하, 대각선, 어, 여덟 방향으로 모두 이동이 가능하고 그 룩과 어, 비숍의 능력을 모두 가지고 있는 말이다. 루크는 우리 이제 장기에서 흔히 차라고 해서 어, 좌우 상하로 움직일 수 있는, 좌우 상하로 끝까지 어, 칸수 제한 없이 움직일 수 있는 말입니다. 비숍은 대각선으로, 장기에는 없는데 대각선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건 어, 퀸은 뭐냐면 이 룩과 비숍의 그 능력을 모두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어, 전투력은 체스에서는 최강이며 여덟 방향으로 무제한 이동이 가능한 강력한 기물이다. 킹이 죽으면 그 게임이 끝나지만 체스에서의 실질적인 왕의 역할은 퀸이 맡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그 삼 차원 지구에서, 삼 차원 지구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퀸이 실질적인 파워를 가지고 그 역할을 해왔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 제가 예전에 어, 우리 인류가 지금 영국의 런, 영국 런던, 어, 퀸이죠. 그리고 미국의 그 정부, 뭐 지금 이제 바이든 정부지만 미국 그 워싱턴 디씨는 정치를 맡고 있고, 영국은 금융을 맡고 있고요. 그리고 그 로마는, 어, 교-, 로마 교황청은 그 종교를 맡고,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인류를, 어, 이 지구 감옥 행성에 가둬뒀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어, 그럼 이제 지금 퀸이 공식적으로 이제 사망 발표를 하고 오늘 십구 일자로 오늘 이제 장례식이 열리게 되는데, 그 영국 여왕의 죽음의 의미가 뭐냐? 어, 영국 여왕의 죽음에 대해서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여러 가지로 이제 볼 수 있을 거예요. 어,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뭐 나는 영국 여왕이 죽든 말든 아무 상관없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어, 그리고 영국의 어떤 영국뿐만 아니라 또 영국이 아닌 나라에서도 그 여왕을, 어, 여왕을 또 지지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셨을 겁니다. 어, 영국의 정신적인 지주로, 어, 죽음을 애도하는 사람들, 뉴스에서도 이제 뭐 영국 여왕 장례식장에 자, 어, 긴 줄들을 이제 보여주고 했어요. 그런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동안 인류를 구속하고 지구를 감옥으로 유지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맡아왔던 그런 실질적인 어떤 왕의 역할을 했던 퀸이 죽음으로써 해방감을 느끼는, 어, 그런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우리가 어떤 육이라는 숫자를 어느 방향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육으로 볼 수도 있고 구로 볼 수도 있다. 그리고 중립적인 위치에서 아, 이 방향에서 보면 육으로, 그리고 이 반대 방향에서 보면 구로 볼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이제 인지를 할 수 있다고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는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그 영국 여왕의 죽음 또한 A라는 관점과 아, B라는 그 각각의 관점으로 볼 수도 있고, 관찰자 입장에서 본다라고 하면 그 A, B 두 관점을 모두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세 번째, 어, 별이 사라진 성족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 잠시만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 별이 사라진 성조기. 최근에 트럼프 랠리에서 성조기가 나왔는데 어, 별이 사라진 성조기가 등장을 했습니다. 어, 별이 사라진 성조기, 이렇게 별이 없죠. 어, 검정색 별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검정색 별로 표현된 이 별이 사라진 성조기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어, 새로운 국가의 탄생이다. 이게 이제 Q에서 이렇게 이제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좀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로 Q에서는 이것을 어, 새로운 국가의 탄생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고, 어, 또 다른 해석으로는 그 해병대 어떤 통신 전문가에 의하면 이 깃발은 어, 거래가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 거래가 없다는 게 무슨 의미냐? 어, 적이 잡혔을 때 미국 같은 경우는 그 적이 자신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 그리고 자신의 어떤 뭐 동료라든가 같이 죄를 저지른 사람들의 그런 것들 정보를 준다라고 하면 형량을 거래를 합니다. 근데 어, 이제부터는 적이 잡히면 형량에 대한 거래가 없으니 항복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주겠다. 그러니까 새로운 국가로, 저는 이제 이, 이게 일 번과도 이제 이어진다고 보는데, 새로운 국가로 탄, 새로운 국가가 탄생되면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항복할 수 있는 기회를 deep state, deep state들에게 줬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오늘 갑자기 이제 방송을 켜서 여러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이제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결론을 내려보면요. 지금 이제 영국 여왕이 어, 죽었다고 이제 발표가 됐죠. 공식적으로 죽음이 발표가 됐고, 물론 실질적인 영국 여왕은 이 년 전에, 이 년 전에 이미 죽고, 어, 그 대역이라든가 뭐 씨지, 컴퓨터 그래픽을 통해서 이제까지 이제 뭐 이어져 왔다, 이렇게 이제 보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뭐 어찌 됐든 간에 영국 여왕의 죽음과 어, 트럼프 랠리에서 새로운 국가의 탄생을 선포함으로써 구, 구시대, 그 물질 문명 시대가 끝이 나고, 어, 새로운 시대, 황금 문명, 황금 문명 시대, 어, 새로운 영성의 시대로 들어가게 된다. 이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방송을 켰고요. 어, 물질적의, 물질적인 부분에 결핍이 있는 상태에서 지금 뭐 아프리카 같은 경우는 아예 못 먹는 그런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흔히 이야기하는 선진국, 뭐 캐나다라든가 미국이라든가 유럽 이런 서구권에서도 홈리스족들이 집값이 워낙 올라가다 보니까 길거리에 그 다운타운에 막 홈리스족들이 엄청 많아진 거예요. 이런 물질적인 부분에 결핍이 있는 상태에서 영성의 시대로 들어가라고 이야기를 해봤자 이게 사람들이 당장 내가 먹고 사는 게 해결이 안 되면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어, 일반적인 사람들에게는 이게 이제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앞으로 새로운 시대는 어, 의식주가 기본적으로 해결되는 풍요로운 환경이 조성됨으로써, 이건 이제 네세라 게세라에 의해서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물질적인 것에 인류가 집착하지 않고 인류 전체가 영적으로 진화하는 방향에 어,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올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 그 부분에 어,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영국 여왕의 죽음과 이 트럼프 랠리에서 이야기한 새로운 국가의 탄생, 이 두 가지로 어, 굉장히 가까워졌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야기, 이 이야기를 드리려고 방송을 켰고, 물론 이게 그 이벤트가 벌어진다고 해서 이벤트가 일어나고 단시간에 이런 어, 영성의 시대로 바로 들어갈 수는 없을 거예요. 당연히 이벤트가 벌어지고 난 이후에도 시간이 걸릴 거라고 봅니다. 아, 시간이 걸릴 거라고 보지만 이전, 이전 그 deep state가 주도하던 어, 그 물질 문명 시대보다는 훨씬 더 우리 인류가 살아나가기에 좋은 환경에서 어, 우리가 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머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 제가 다음 방송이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 오늘같이 뭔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그때 방송을 켜서 어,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그러면 또 다른 내용으로 제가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